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코드입니다. 어디거리 오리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오늘 모험은 음, 베키의 고민 봅시다. 에? 왜 이래? 베키야?
야호! 이거 꽤 신나는데?
베키 여기 있지? 응.
이 베키 선장님에게 볼 일이 있는 거야?
하늘 꼬마? 아, 그 마법사, 대마법사 마이어 어린 어릴 때 버전이었나? 음, 뭔가 너도 몰라? 친해졌으니까. 오케이. 파이팅 슈무.
아, 빨리! 재미있는 모험 이야기 하나 들려줘, 응?
그렇지, 어린아이의 마음 어린아이가. <laughs> 음. 아마 하늘소녀란 게 그거겠죠. 그 기억의 도서관에서 만난 마이어 꼬마 시절 버전? 음. 아하, 만날 수나 있을까? 뭐야, 무슨 소리야 근데 이거. 이, 이건가? 그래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음, 일단 두, 둘러볼 것도 없어. 어. <laughs> 다 둘러봐 버렸어. 자, 즐거우셨나요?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즐겜! 구독 눌러주세요.